269과 나의 시각이 앞으로 나아가 그리스도의 얼굴을 바라본다. 아버지, 오늘 저의 시각을 축복해 주소서. 아버지는 그것을 수단으로 선택하셔서 저에게 저의 실수를 보여주고 그 너머를 볼 방법이 되게 하셨습니다. 저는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안내자를 통해 새로운 지각을 발견하고 그의 가르침을 통해 지각을 뛰어넘어 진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아버지, 제가 만든 그 모든 환상을 초월하는 환상을 제게 주소서. 오늘 저는 용서받은 세상을 보기로 선택합니다. 그곳에서는 모든 이가 저에게 그리스도의 얼굴을 보여주며 제가 바라보는 것은 곧 저에게 속한 것임을, 아버지의 거룩한 아들 외에는 아무것도 없음을 가르쳐 줍니다. 오늘 우리의 시각은 참으로 축복받았다. 그리스도의 자아는 곧 우리의 자아이며 그러한 그리스도의 얼굴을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의 비전을 공유한다. 하나님의 아들이자 우리 자신의 정체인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다.